사 세트고요. 삼 세트를 제가 실수로 녹화를 못했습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중계했는데 점수 날려버렸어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일단은 이 뭐야, 다섯 시 반에 위치한 스피어 테란,
팀 엠브이 스피어,
그리고 열한 시 반에 위치한 바이오아이스 저그.
사이스톰 게이밍 바이오아이스. 옵저빙 나한테 맞춰놓고 담배 피고 할게.
예, 아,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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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어, 저는 이제 담배 한 대 피고 오겠, <laughs> 오겠습니다.
네, 됐네 됐네. 무난하죠? 그냥 지금 상태 보면. 저그도, 저그는 또 앞마당 먼저 먹는 빌드 해주고, 테란은 무난한 운영 갑니다. 지금 이 맵은 뒷마당이 있어서 운영하기도 좋지만 이 의외로 러시거리가 되게 짧단 말이죠. 그래서 운영이 아니라 되게 빨리 끝나는 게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산란못 지어주고 테란은 이제 앞마당 지어줄라 하죠. 되게 무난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요. 사신 찍어줄 거고, 저그는 삼가스 캐주고, 아마 아까부터 하던 거 보면은 아마 삼멀티 빨리 먹어주고 그 다음에 용왕을 찍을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네요. 달인까지 찍어주는 모습이고 사신 출발하고 있습니다. 선물 먹어주고, 테란은 이번에는 투가스 빨리 가져가는 거 보면 팩 트리플이 아니라 아마 일일일 한 다음에 밴시 트리플이나 바이킹 트리플 해줄 것 같고요. 점막 깔아주고 수류탄이 있기 때문에 아 점막 제어는 못 해주고, 저그는 지금 가스 안 캐주면서 되게 부유하게 가려고 합니다.
네, 일, 이, 삼 세트에서 사신이 본진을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가지고 바퀴를 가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지금 테란 시야로 볼게요. 테란이 봤나? 가스 캐는 거 봤나 못 봤나? 밴시까지 찍어주고, 어, 마린 찍어주는 거 보면은 약간 기갑병일 가능성도 있어요, 이거. 삼 멀티 늦어지는 것도 그렇고 이거 기갑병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그쵸, 기갑병이죠. 이 저글링이 들어가서 마린이 추가적으로 찍히는 걸 보냐 못 보냐 그걸로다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 입구 막아줘야 되죠? 입구 못 막, 입구 막아주면은 근데 마린 여부 못 봐도 수상하다고 느낄 거예요. 여기 부속 건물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약간 의심해볼 만하고, 여왕이 현재 여섯 기. 근데 아직 맹독충 공지 없는 거 보면은 눈치를 못 챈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어 뭐야, 저 왔어요. 어 뭐야, 기갑병이네.
예.
뱅갑병이네, 뱅갑병.
예. 끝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저글링 잘 덮치고. 아, 또
아, 막았네요.
이거는 근데 밴시만 살리면 괜찮거든요. 밴시 살리나요? 밴시가 살았네요.
와, 저게 사네?
자, 일단은 스코어는 지금 이 대, 아, 이 대 일, 지금 이 대 일이고요.
근데 테란이 한 멀티가 너무 늦어요.
이거는 저그가 좋네요.
이러면 저그 바로 사 멀티 지어도 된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쵸.
기갑병 막았기 때문에 어차피 다음, 다음 타 올라면은 몇 분 더 있어야 돼가지고 그때까지.
막으면은 이제 그쵸, 뭔가 밴시로 또 한 번 더 뭘 해줘야 돼요. 밴시 수리한 다음에
지금, 지금 사 멀티 짓죠. 그래서 아홉 시에다가
밴시로 뭔가를 해줘야 되고, 지금 근데 또 저그가 업그레이드가 너무 느리거든요.
테란이 보통 이러면서 이 기갑병 컨하면서 생산시설 늘려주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쵸.
그 컨을 하면서 유닛을 찍는 거는 할만해 할만한데 이렇게 생산시설 늘려주는 거는 직접 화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진짜 거의 불가능이어 가지고.
근데 그래도 잘 늘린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그쵸. 이 정도면 되게 잘 늘렸어요.
그쵸. 이게 멀티태스킹이 되기 때문에 스피어 테란이.
예.
근데 지금 그쵸.
이러면서 일 도 눌러줬고.
어, 이렇게 과감하게 스캔 때려서 점막도 지워주고 있고, 밴시 반대 방향의 밴시 염차 살려야 돼요.
그 밴시 별로 못하긴 하죠.
아, 염차 너무 너무 이쁘게 싸먹혔어요 이거.
염차 잡혀주고 어 근데 와 기갑병이어 가지고 아.
자, 너무 너무, 너무 좋고요. 이거는 저그가 좋은 교환이었는데 지금 밴시가 살아있어가지고. 자, 저그는
밴시 아까 한 기 못 잡은 게 되게 아쉽긴 하네요.
지금 저그 일꾼 칠십 개까지 찍었어요 이거. 저그 물량 감당 안 되고 저그가 이게 물량으로 압도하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이러면.
제 생각엔 뮤링링 한번 가도 좋을 것 같은데.
그쵸, 미링링 좋죠 이럴 때. 왜냐면 밴시 기갑이 한번 막혔기 때문에 테란 진출이 느리거든요.
예. 어 이러면서 오멀티까지 짓습니다, 뒷마당에다가.
이거 약간 레이너처럼 게임하네요. 한번 막으니까 그냥 쉴 새 없이 일꾼을 찍어가지고.
아 근데 바로 감염구덩이. 근데 난 이럴 때는 뮤탈리스크 해 가지고 주도권 잡고 게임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울트라를 바로 가네요.
근데 스피어님이 아, 아까부터 계속 전차 위주로 게임을 고집하기 때문에 전차 자리 자리가 좀 약간 애매한데요. 지금 원심고리 돼있고 손쉽게 저그가 손쉽게 막을 수 있는 그림이죠 이건.
지금 테란 거의 반올인이에요. 삼 멀티인데 팔 배럭까지 늘려 가지고 약간 뻥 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 근데 그래도
어 이거 너무 잘 싸웠는데 이 지금까지 쌓아올린 저그의 이득이 다 없어졌는데요, 여기서?
점사 점사 어 근데 의료선 다 터졌 의료선 다 터졌, 터졌지만 아니 끝나진 않아요.
아니 여기서 끝난다고?
왜냐면 의료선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저그가 테란이 어, 어떻게든 막히긴 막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쿼터풀을 부셔야 되는데 펜타풀을 어 여기 저그 여왕 다 이어요.
계속, 계속 와요. 지금 팔 배럭이어 가지고.
지금 대군주 러시 가는데요. 아 대군주
아 여기서 지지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아닌가? 그래도 계속하나? 그래도 진짜 다행히 뒷마당이 있어 가지고 뒷마당이 일반 멀티에 비해서 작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그쵸. 뒷마당, 아니 뒷마당 있어도 뒷마당이 좋아요. 왜냐면은 저그가 원래 보통 쿼터풀에 일꾼 다 안 붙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뒷마당이 좋네.
예, 보통은 다 안 붙이는데.
근데 지금 이득 본 거 다 없어졌고 오히려 테란이 더 좋아졌어요 이러면.
그쵸. 이게 아까부터 계속 이런 찌르기에 너무 약합니다. 전차 찌르기에.
아, 근데 테란 이렇게 여기서 의료선 잃는 거는, 아, 이거는 또 이제 이러면 또 저그가 또 숨, 숨통이 트이죠.
어, 근데 의료선, 의료선 못 해주고. 바이오아이스가 아까부터 불리할 때마다 빈집을 해주려고 하는데 스피어 선수가 확실히 이제 내성이 생겼어요.
저건 좋은 플레이입니다.
이번엔 거의 피해 안 입고 그냥 막아버렸습니다.
그쵸. 자, 이러면서 테란 불곰을 태불 전차로 이제 체제 바꾸고, 지금 전차가 두 마리이기 때문에 맹독충을 순식간에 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군락을 가지고 열두 시에 멀티 피고 이 러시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병력 인구수 두 배거든요. 와, 상계 너무 좋아요 테란. 자, 빨리 여기 있는 거 라인 걷어내야 돼요. 합류되기 전에. 이건 진짜 좋은 플레이입니다.
얻어내도 위, 아래쪽에서 오는 후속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그쵸, 지금 병력 인구수 두 배 차고 지금 근데 테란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빈집 돌릴 여력이 없다는 거 아는 거예요, 저거가. 게다가
이러면서 테란도 올인이 아니라 사멀티까지 지어줘가지고 지금 올라오는 병력 오 대 오로 교환을 해서 막았다고 해도 테란이 유리해요.
근데 그래도 변수는, 변수가 뭐냐면은 테란이 체제가 전차예요. 아, 이거 나가서 싸우는 거 맞나요 이거?
변수가 없는데요, 이제?
아, 이러면 업글 밀리고 이 세트 스피어 테란이 이기겠네요. 자, 그러면 본진에
제 생각엔 뮤탈을 갔으면은 이기지 않았을까. 중간에 미네랄이랑 가스가 천, 천 가까이 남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그쵸, 그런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때, 그때 뮤탈이 열 개가 딱 찍혔다 하면은 그냥 전차 그거 마린 몇 개 안 나오는 거랑 처음에 러쉬 왔던 거 그것도 막아주고 계속 주도권 잡으면서 게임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이제는 불곰이 있어가지고 테란 유지력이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테란 의료선이 없어요. 연기야. 이야. 그래도 밀어요.
의료선 없어도, 의료선 없어도 충분히 밀만하죠. 내가 뭐
그리고 또, 또, 이 선수 왜 자꾸 삼멀티가 굴락이죠?
이게 습관이에요. 저도, 저도 트리플에다가 짓거든요, 진화장을. 습관이에요. 고치기가 힘들어 은근히.
진짜 지금 보면은 테란이 의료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까 한- 말한 대로 뮤탈이 열 개, 열다섯 개 있었으면은 밀어내거든요, 이거 충분히.
아, 근데 그래도 이제 아드레날린이 됐거든요? 되거든요? 그래도 테란이 엄청 유리하긴 한데,
아드레날린 되기 전에 밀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 그렇네요. 너무 아쉬운 플레이네요, 바이오스 쪽은.
이러면서 삼멀티에 일꾼 붙여주고, 와, 삼멀티 완성되자마자 바로 열네 개 붙여주면서 활성화 시켜주는 거 너무 좋고요. 예, 예, 야, 이게 이 대 이까지 가네요.
지지. 그러게요.